Hey, hey, 꺼내, 꺼내, 꺼내. 꺼내라고.
오징어 무침 한번 볼래.
아니, 발을 식자로 씻었나요?
무슨 소리야? 네. 어떡해. 너무.
근데 나쁘지 않다.
그치?
네.
저랑 영통한 날의 시온이에요. 정말 귀엽다.
아니, 왜 다 포카를 가져온 거야? 나만 안 가져온 거야?
아, 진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왜 님 리코예요?
네, 지금 마에다 할지 토크노 할지 못 정했거든요.
그니까. 님 마에다 토크노 후지나가.
후지나가 어때, 후지나가? 아니, 나도 개 배고파요.
아니, 그래서 다 존나 웃기게 공팩 갔다 2kg 빠졌다.
와, 다이어트네. 우산, 아니, 이 우산 왜 이래요? 우산 이거 우산 모양이에요. 재현이가 너무 귀여워서 1등 할 수밖에 없어.
너무 귀여워서 이게 어쩔 수가 없어. 귀여운
재현이가 너무 귀여워서 1등 해야지. 그치, 태용아? 그치, 태용아, 너도 그렇게 생각하지? 우리가 붙이라고.
지금 해군이라서 이거 안 붙여도 되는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그치, 태용아.
다시 때, 다시 때.
아니, 영상 안 찍었어. 지금.
안 찍었어?
다 먹어버렸다.
없어.
이거 하나 있는데.
아니, 사진 첨부해. 진짜 맛있었어.
진짜 맛있었어. 최고. 최고, 최고. 먹트 체크, 먹트 체크. 뭐가 제일 맛있었어?
저는 아니, 고등어회.
고등어회?
진짜 안 비리고 너무 쫄깃해.
어, 맞아. 언니는?
이거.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대박이야. 이거 진짜 시원해. 이거 진짜, 진짜 대박이야.
오.
그럼 난 이거. 오. 맛있었어. 뭐 하는 건데? 누군데? 이거 지나칠 수 없어. 그래, 프로 관람료 우리 500만 원씩 주고.
혹시 거리 예술제라고 들어보셨어요?
안 정도로 <laughs> 미안해요.
저희 탕후루 2개 주세요.
언니들을 위한 이빨이 너무 시리네. 제일 다 먹어봐.
내가 다 먹을게.
개이득이네.
이득 쓰기로.
영어 아니야? See the light, see the light. The dreaming I keep on dreaming. We gonna light it up, light it up, now darling. We can make the stars align. Don't gotta see the blue. 성찬이 생일 파티야? 저기요! 언니! 아, 근데 난 나였으면 성찬이 생일 파티 가. 언니 뮤생 10분, 성찬이 생일 파티 2시간. 가야지, 성찬이 생일 파티 가야지. 가야지. 아르테스 기로에 왔어요.
영장.
뭐라고? <laughs> 아니, 이거 맞아요? 지금 이걸 비를 피하는 건지 뭐 우산을 이마에 댄 건지 모르겠네.
귀찮게.
저희 티바도 포함되어 있어요. 예. <laughs> 아, 사람 없다.
사진만 갈겨야지.
사진은 갈겨야지.
좀 더 앞으로 가세요.
여기 뭐가 올라오면은 꽃이 있나?
아, 여기 되면은 그런가 봐.
우와, 우와, 우와.
이게 캐모마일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우와.
미쳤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아. 아, 이거 다 빼야 돼. <laughs> 이거지, 얘.
이거지.
이거지, 얘. 아, 이거지, 얘. 얘가 너무 가벼운가 보다.
그러니까.
바다 해찬 and 시즈니. 바다 해찬 and 시즈니. 바다 해찬 and 시즈니. 바다 해찬 and 시즈니.
어쩔 수 없지만
이거 수영하는데?